오성부터 강화하자 그러면. 이성은 십 퍼센트밖에 안 돼가지고 좀 그런데 돈도 많이 들어가지고 이거는 이십오 퍼센트. 와, 팔십만 원 들어가는데? 골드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? 이거 진화하려면 뭐가 필요해? 오성 오강 필요하네. 이성이 맞긴 한데 싸게 하려면 삼성은 합성이 돼가지고 좀 아깝긴 한데. 삼십오 개 이십오 퍼센트. 네 개에 한 개 치고 사십 개 필요하네. 확률상은 사십 개인데 이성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오케이, 하나 잘 됐다. 오! 아, 뭐야, 다 썼어? 어? 아, 골드가 없구나. <laughs> 골드가 없어. 오케이. 이십만 원? 와, 십만 원 남네. 씨. <laughs> 놓아주기, 친밀도, 잠재 능력. 일단 육성을 찍으면은 펫을 여기 오픈이 되고, 요거는 이제 패키지로 샀는데 희귀를 놓아주면은, 희귀 하나 놓아주면은 그 하나 세 개 주네. 희귀 하나에 세 개 주네. 희귀 펫이 굉장히 소중하네. 희귀 하나에 세 개를 줘버려가지고 희귀 하나에 이거 세 개라고 보시면 돼.
친밀도를 올리는 거는 지금 당장 의미 없는 것 같고, 이 레벨 찍으려면은 삼천칠백오십. 하나에 이십, 와, 하나에 이십오 점밖에 안 돼. 사십 개 넣어봐야 천 점밖에 안 된다. 이거 미쳤는데? 잠재 능력이 핵심이잖아. 그렇지? 여기 보시면 모든 공격력이 붙는단 말이지. 별의 조각으로 십 퍼센트가 max, 일 퍼센트 확률이라 거의 없다고 봐야 해야 되는데 한번 해봅시다. 그러니까 이 레벨 해야지 두 번째 줄을 오픈할 수 있어. 그러니까 친밀도 올리는 게 거의 너무 힘들다는 거지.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겠네요, 이거. 일, 첫 줄만 좀 하는 게 희귀 펫으로 전설 펫 네 개나 필요하니까 육성 찍으려면 크로아는 뭐 맞아 있잖아 지금 대부분 공짜로 준 것도 있고, 얘가 제일 쉬운 편이고 그 모공 뭐 공격력도 기본 공격력이 좋으니까 여기다가 하는 게 좀 현실적, 현실적이지 않나 싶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한 줄 정도만 달아주는 걸로. 아 뭐야 부 아 이렇게 하는구나. 여기 체크하고 잠재능력 부열 사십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. 확률은 아까 봤듯이 공오 퍼센트, 공육 퍼센트까지 노리고 갈까? 공육, 육, 팔, 십? 오 퍼센트를 아, 일단 해보고 <laughs> 일단 해봐. 어, 오! 한 방 가! <laughs> 한 방에 이 퍼센트! 졸업! <laughs> 나이스! 이거 그냥 쓰면 되잖아. 이거 미친 펫 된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? 전설보다 좋은 거 아니냐 이거? 공 모든 공격력 이십 퍼센트네. 전설보다 좋네. 오 강 때리면 난리 나겠다. 이! 지금 골드가 없어서 강화는 못하는데 이거, 이거 희귀 육성 만드는 게 답이네. 이거 아낀 걸로 친밀도 이 레벨 만들어가지고 모든 공격력 또 만들어 이거. 어? 이제 희귀 펜 모아가지고 이거 이 레벨 찍자고. 예? 와 대박. 이거 전설보다 좋은 거 맞지? 전설펫 보자. 어디 보자. 아 거기 아니고요.
필요한 재료가.
보자. 모공 펫이 누구냐? 아 이건 아닌데? 어 물공 이십일 퍼센트. 쟤는 모든이잖아. 마법도 되고 물리도 되고. 이거보다 좋은 거지.
그렇지, 모든 공격력이니까 물리랑 마법 포함이니까 어마어마한 거예요. 얘는 방어력 증가였고. 크리. 얘도 모든 공격력 증가인데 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. 물론 효과 적중도 같이 달려있는데 모든 공격력만 따지면 이제 이십 퍼센트잖아 지금? 희귀인데? 얘는 육성 기준이야 심지어. 이거 사성 기준이면은 더 떨어져. 팔 퍼센트. 야, 말도 안 되게 좋은 거네. 아, 뭐야 이거. 아, 됐구나. <clears throat> 됐나 이제? 친밀도 맥스 됐고요. 이제 잠재 능력. 야, 여기서 쉽게 뜨면은 진짜 여섯 개 남았거든요. 야, 보여줘이! 오! 아, 오 퍼센트! 오 퍼센트, 일단 오 퍼센트. 육 퍼센트 이상 해야겠죠? 육 퍼센트 이상? 이대로 써도 상관은 없거든 사실. 놓아주기 하면은 열다섯 번, 열다섯 번, 스무 번의 기회가 더 있긴 한데, 그러니까 스무 번의 기회가 있긴 한데, 아, 이거 오 퍼센트 이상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, 삼 퍼센트라. 근데 이왕 졸업할 거면 육 퍼센트 이상 쓰는 게 맞거든요. 이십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. 이십 번 안에 오 퍼센트는 한 번 더 뜨겠지? 이십 번 안에 오 퍼센트 한 번 더 뜬다고 생각하고 돌리겠습니다. 어! 아, 오 퍼센트 나왔네. 어, 뭐야, 변환전 가능한데? 쌉 가능하네. 아니, 가능하네. 세이브 되네. 세이브 되잖아. 무조건 맞아있네. 오 퍼센트 잘 떠. 아, 무조건 맞아있네. 그럼 팔 퍼센트짜리도 십 퍼센트까지 할 수 있네, 결국에는. 이거 팔 퍼센트짜리 십 퍼센트 할 수 있잖아, 그러면 결국에는. 나중에 여유 있으면.
아, 그래도 좀 다행이다. 아, 오 퍼센트 개잘 뜨네. 아, 오 퍼센트만 떠. 팔 퍼센트! 줘라! 쌉 줘라! 와이구. 와이고. 미쳤다리? 졸업. 크로아 끝. 남는 걸로 십 퍼센트 노려도 되긴 하는데 일 퍼센트 노리고 지금, 그러니까 오가, 어, 일 퍼센트 노리고 하는 게 좀 이상한 것 같아서 그냥 여기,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. 모든 공격력 십육 퍼센트에다가 십이 퍼센트 추가. 이십팔 퍼센트. 모든 공격력 이십팔 퍼센트. 와우.